자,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셀트리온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부담 없이 접근할 가격이 또 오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어, 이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바로 오늘 중요한 차트 설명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세력 매집 현황에 대해서 팔십아홉 개 증권사 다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바로 이틀 전에 이 셀트리온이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다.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사실상 셀트리온이란 회사는 과거부터 작년에도 거의 일조 가까이 자사주 매입이 했죠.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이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물음표가 의문부호가 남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회사에서 실제로 이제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고, 합병을 한다고 했을 때 진짜 합병에 대한 의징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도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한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 이 바로 짐펜트라가 이제 미국에서 출시가 되고 어, 본격적으로 셀트리온 파이프라인 개수를 일 점 오 배나 증가할 수 있는 자 그런 시기가 왔는데, 사실상 이 짐펜트라를 제외하고 스펜라랑 이 아일리아, 스텔라랑 아일리아 이 두 종의 가치만 하더라도 상당히 큰데 영업 가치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십삼 조 추정이 돼요. 자, 이에 대한 내용을 조금 면밀하게 좀 다뤄본다면은 영업 가치가 삼십팔 조 정도 되는데, 자, 세부 내역 보시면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이 매출액과 최악의 이제 이 시나리오 계산했을 때 기존의 value 고려했을 때 삼천오백사십억이다. 영업이익은 사백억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이 합병 법인으로 되면서 사실상 이런 이제 실적이 좀 저조할 것이다 라는 부분은 조금 예견이 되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는 이미 선 반영되었다고 보여지고요. 시장은 지금 셀트리온홀딩스 나스닥 상장 이슈와 이 과연 짐펜트라가 과연 십삼 조가 과연 나와줄 수 있을지, 자, 이런 부분들이 관심인데, 올해는 일단 실적이 연말로 갈수록 일단 확실하게 성장하는 그림인 상저하고, 네, 상반기에 좀 저조하지만 하반기에 조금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 좀 나와줄 수 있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짐펜트라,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특히나 이 짐펜트라 같은 경우 미국에서 성공을 하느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들 아직까지 뭐 나와 집계가 됐다라고 보기보다도 이제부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기대감을 보더라도 지금은 셀트리온 들고 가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이 셀트리온을 계속해서 찍어드리는 셀바남이라고 해서 셀트리온에 빠진 남자라고 하는데, 자, 우리 어제 영상입니다. 어제 이십 시간 전에 제가 좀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종착지는 여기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은 자막에도 나오지만 제가 추세선 하나 그어드렸죠. 이 초록색 선. 자, 이 초록색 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이 가격이 자, 여기 나오지만 십팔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바로 이번 주에는 간다는 것이고, 들으셨죠? 여기 나오지만 십팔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이번 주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추세선을 그어갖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그대로 드린 대로 지금 딱 그러고 있어요. 자, 분봉을 좀 보시게 되면은 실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자, 여기서 기술적 반등으로 자, 저점 찍고 상승했다가 눌렀다가 어, 상승했는데, 추세선을 어떻게 긋냐면은 고점 여기 있고 저점을 찾습니다. 자, 그리고 고점에서 시계 방향으로 떨어지는데, 자, 먼저 부딪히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그대로 일자로 잇게 되면은 바로 여기가 이제 아, 부딪히는 자리구나. 셀트리온은 상승 추세가 아니라 지금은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구나라는 부분인데, 실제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여기 가격까지 올라갔다가 밀렸다는 거 어제 내용 거의 이제 똑같죠. 그래서 여기 이제 돌파했다가 지금 밀려서 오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난처하고 상당히 좀 기운 빠지는 그런 이제 다시 하락으로 전환했는데, 중요한 사실은 십칠만 이천삼백 원 이제 저점 찍고 나서 기술적 반등했다가 빠지는데, 여기서 이 앞전에 바로 지지했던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입니다. 바로 십칠만 육천 원 있죠. 요 라인에서 반등이 바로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상당히 저가 매수가 상당히 유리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실제 이 앞전에 뉴스 나온 게 있었는데, 이 셀트리온홀딩스가 장내 매수를 최근에 계속 지속하고 있는데, 셀트리온이 저평가되면은 지주사가 지분 확대하기가 좀 적기다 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때 평균 매입 단가가 십칠만 오천 원인데, 자, 그 가격 근처에 항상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부분들이 안 깨지면은 십칠만 오천 원 근처에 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십칠만 이천 원이든 삼천 원이든 오천 원이든 이천 원, 삼천 원 차이 나지만 그 근처에 왔다는 게 중요하고, 자, 이 라인은 상당히 지분을 확대하기 좋은 가격이라고 앞서서 뉴스에 나왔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하락했을 때, 자, 어느 구간인지 좀 지지라는 거 확인하고 바로 여러분들이 이게 저가 매수를 할 만한, 자, 그런 위치에 왔다는 겁니다. 자, 더 중요한 사실은 저희 채널은 이렇게 셀트리온이 팔십구 개 이 증권사에 매수한 순매수 수량을 다 계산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계산을 통했을 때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했는지에 대해서 어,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만약에 여기서 정말 이 가격 동안 매집했던 금액 중에 평균 단가, 이 가격에 대해서 이 상당히 좀 집중할 필요성이 있는데, 자, 요건 이제 어제 기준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 한번 돌파 시도하고 제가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항선 부근에서 좀 밀릴 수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 밀렸다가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매집비를 오늘 것까지 잘 봐야 되겠죠. 자, 오늘 또 저가 매수하면서 평균 단가를 분명히 어제 십팔만 원인데 분명히 떨어뜨렸을 건데, 자, 이 부분 제가 영상 후반에 다뤄드릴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점 세력의 평단가 근처에 한번 나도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번호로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이 번호로 추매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중요한 위치 왔을 때 어, 문자 메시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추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반대로 이게 상승을 다시 해서 이번에 십팔만 삼천 원대 돌파하고 십구만 원 간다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일봉상으로 우리 목표 주가를 또 제가 어, 후반에 또 잡아 드릴 텐데, 자, 목표 주가 이 돌파할 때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까지도 설명드리고, 이 목표 주가 왔을 때 놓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어, 만약에 여기서 밀릴 것 같다, 이 앞전에도 여기서 십구만 원 주변에서 한번 밀릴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고, 부분적으로 수익 매도하고 나서 다시 저점 공략을 바로 이 시점에, 어제 영상 보시면 나오지만 이 시점에 공략을 하고 또 한번 기술적 반등을 평단가 낮추고 차익 실현 나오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 목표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매도 사인이 좀 나올 때마다 어, 여러분들한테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멈춰주시고 이 번호로 목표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본론 들어가서 세력의 매집비, 자, 이거 어떻게 활용하는지 먼저 보고요. 바로 삼월 칠일까지 오늘자 이 세력 매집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우리 본론 들어가서 셀트리온 매집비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자, 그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삼 초만 시간 내셔서 좀 부탁드리고요. 자, 세력 매집비를 지금 이제 삼월 칠일까지 일월 이십이일부터, 자, 일월 이십이일이 언제냐면은 바로 이렇게 추세가 이제 막 전환했던 이 시점이고, 이때부터 기관들도 매수세가 좀 늘어났어요. 자, 우리 그러면 여기서 추세가 전환되었을 때 이 부분 박스권이고 충분히 매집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자, 이 영역에 있다고 보여지는데, 자, 이 영역에서 팔십구 개 증권사를 토대로 분석을 해본 결과, 우리 아까 영상 보셨을 때 이 매집비가 백 퍼센트 안 되는데 오히려 이게 매집이 더 올랐어요. 떨어지는데 매집이 더 올랐다는 것은 누군가가 매수를 바닥에서 어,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거고, 실제 여기서 평균 단가 같은 경우에 아까 십팔만 원이었는데 저가 매수를 하면서 십칠만 칠천오백 원까지 평단가가 좀 낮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요 가격과 세력의 전체 창구의 매수 수량 곱하면은 특정 창구와 전체 창구 매집 금액이 나오는데, 이 전체 창구는 칠백오억, 특정 창구는 이백이십사억이기 때문에 자, 이 짧은 기간 동안 이백억에서 칠백억, 자, 자사주 매입이 이제 거의 칠백오십억이었죠. 자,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자사주 매입의 얘기가 나왔던 시점이 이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 시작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앞으로 여기 가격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어, 아직까지 남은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 또 진행을 지금도, 어, 계속하고 있으니까 절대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잠깐의 조정일 뿐이지 뭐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멘탈을, 어, 여러분들 좀 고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가 십칠만 칠천오백 원까지 빠졌는데 당연히 여기서 매수를 할 만하다는 거죠. 내일 한번 보면은 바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좀 토대로 우리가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일 차 목표를 우리가 이 지금 이제 평균 단가에서 보통 이십 퍼센트 본다고 하죠. 전체 대형주 중에서 세력 매집비가 백 퍼센트 정도 되고 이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간다면은, 어, 이 목표 주가 최소가 일단 이십 퍼센트고 많게는 삼십 퍼센트도 예상이 되는데, 십칠만 칠천 원에서 만약에 이십 퍼센트로 만약에 올라간다고 했을 때 약 삼만 사천 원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럼 거의 이제 이십일만 원인데 조금 보수적으로 우리가 이십만 원까지만 열어두고요. 자, 이십만 원까지 일 차 목표 잡고 그 다음에 이 차 목표는 이십오만 원으로 가치적으로 봤을 때 우리 아까 영업가치 비영업가치 했을 때 충분히 이십오만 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차 목표는 이십오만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목표 주가 왔을 때 매도 사인 필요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이 번호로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